Hi everybody! Oh English 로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ATM 기기를 사용을 하다 보면 그 기기에 현금이 부족할 때가 있죠. 사람 사는 데는 다 비슷하다고. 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알려드리고 싶은 상황은 좀 재미있는 상황이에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어딜 가나 ATM 기기를 자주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차를 또 주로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ATM을 이용하기 위해서 차를 또 대야 되고 내려서 걸어가야 되고 막 이런 게 너무너무 불편한 거죠. 그래서 drive-through ATM이라고 운전자가 차에서 내릴 필요 없이 그냥 팔만 쭉 뻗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ATM도 있어요. 차에서 주문하고 음식을 바로 받아가는 패스트푸드의 drive-through점과 똑같은 형태랍니다. 자, 이 drive-through ATM 기기에서 인출을 하려는데 기기에 현금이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직원을 호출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The ATM machine didn't have enough cash. 이렇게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there wasn't any cash left in the ATM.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drive-through ATM을 사용을 할 때는 주변에 날치기는 혹시 없는지 잘 주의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학습하러 가볼까요? Let's 오잉!